신실하신 하나님, 주님의 허락으로 시작된 모든 시간으로 초대하신 은혜에 감사드립니다. 주님의 사랑으로 시작된 오늘, 인생에서 가장 복되고 선한 것들로 채워지는 은혜를 누리게 하소서. 조급함보다 차분할 수 있도록 마음을 지키게 하시고, 잘 해보겠다는 압박 대신 주님과 함께하는 것에 감사하며 평안하게 하소서. 화려하지 않아도 작은 자리, 평범한 일상 속에서 주님의 뜻을 따르며 영광 돌리게 하소서. 부족한 인생도 주님의 도구로 쓰임받은 것처럼 나의 연약함을 붙드셔서 주님의 이름이 전파되는 도구의 삶이 되게 하소서. 세상이 기준을 정하고 사람을 판단할지라도 주님은 중심을 보시고 사랑으로 이끄시는 분이심을 믿습니다. 주님을 의지하며 정직하게 하루를 쌓아가게 하시고 믿음의 거룩한 기준을 따라 올바른 길로 향하게 하소서. 주님께서 펼치시는 그늘에 머물기 위해 굳건히 견딜 수 있는 믿음을 주시고 하늘의 절대 평안을 누리게 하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